자, 부동산 경기 과열, 편승, 변칙적 탈루행위가 증가하고 있다. 자, 이 변칙적 탈루행위 뭘까? 바로 차용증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백억부동산 스토리입니다. 자, 최근에 이공삼공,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가 부동산을 취득했다. 자, 그러면 수식처럼 따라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빛투, 영끌이죠. 자, 영끌 같은 경우에는 영혼까지 끌어모았다라는 뜻이고요. 대출을 비롯해서 가능한 모든 방법을 총 동원해서 집을 사는 요즘 세태를 비유한 말입니다. 자, 특히 모은 돈이 없는 데다가 특히나 이제 이십 대, 삼십 대는 자산 축적 기간이 대체적으로 좀 짧잖아요. 자, 더군다나 이제 청약 당첨 가능성마저 낮기 때문에 젊은 층은 요즘 말 그대로 영혼까지 끌어서 집을 사고 있는데요. 자, 영혼까지 끌었다. 자금을 어디선가 끌어온 거죠. 그래서 요즘 최근 정부에서도 이 자금 조달에 관한 사항을 굉장히 면밀하게 디테일하게 살펴보고 있는데요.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그 배경에는 부모님이 있습니다. 자, 그 부모님에게서 그 합법적으로 증여세를 신고하고 자금을 조달받았다면 문제될 게 없겠죠. 자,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증여세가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뭐 요즘에 주택가격 많이 올라서 사실 일억짜리, 이억짜리 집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자, 물론 지방이라든가 빌라 같은 경우에도 이 경기도 외곽으로 가게 되면 일억 정도, 이억 정도 하는 빌라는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이제 선호하는 것들이 아파트라는 상품이거든요. 자, 그랬을 때 이 아파트를 취득하기 위해서는 적지 않은 자금이 필요한데 지금 증여세 성인 자녀에게는 자, 오천만 원까지 그 무상 증여 신고하시면 오천만 원까지는 그냥 받을 수가 있고요. 자녀분이. 자, 그리고 또 이제 그 이상의 자금이 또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지금 최근에 많이 성행하고 많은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차용증 계약서예요. 그랬을 때 그 차용증 계약서 완벽하게 작성은 했지만 이 국세청에서는 어, 야, 이거는 지금 어, 문제가 있어. 이거는 편법 증여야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굉장히 사사롭고 굉장히 상식적인 부분으로 생각만 한다면 감히 어, 그렇게 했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자, 오늘 그 상식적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지금 현재 이 연령대별 아파트 매매거래 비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천이십 년 시월 초 그 기준으로 서울 아파트 매입자 연령대별 분류 결과인데요. 지금 삼십 대 같은 경우에는 그 삼십팔 점 오 퍼센트로서 지금 서울 아파트 매매거래 비중 중 가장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고요. 이십 대 같은 경우에도 오 점 일 퍼센트. 그래서 이제 서울 아파트 매수자 절반 정도는 이십 대, 삼십 대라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삼십 대가 이십오 퍼센트고요. 그리고 이십 대가 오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점 사 퍼센트면 전국에 있는 아파트 매매 거래 비중 중 이십 대, 삼십 대가 예, 이 세 명 중에 한 명이 이십 대, 삼십 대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제 그 최근에 이렇게 이십 대, 삼십 대가 주택을 많이 취득하다 보니까 이전에 그 전 국토교통부 장관인 김현미 장관이 그 이십, 이십 대, 삼십 대가 지금 현재 다주택자나 법인이 내놓는 물건을 영끌해서 받아주고 있다. 그래서 굉장히 안타깝다. 그래서 영끌 패닉바잉에 대한 그 비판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렇게 사회적으로 이십 대, 삼십 대가 주택을 적극적으로 취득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최근의 내용, 그 상황을 살펴보게 되면 전세 품귀되고요. 전세금 급등 현상이 점점 심화되고, 또 이제 내가 원하는 지역에 아파트 청약으로 받고 싶지만 이 청약 가점제 때문에 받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젊은 층이 지금이라도 내 집을 마련할, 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이 아파트를 또 취득한 배경도 있고요. 또 이제 대부분 이십 대, 삼십 대의 부모님 그 연령층이 오십 대, 육십 대거든요. 이 오십 대, 육십 대의 이 자산이라는 게 이제 형성이 된 분들을 살펴보게 되면, 물론 금융, 어, 쪽으로 해서 자산을 불리신 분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이 부동산을 통해서 자산을 축적하고, 예, 불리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지금 최근 삼 년 이상 서울의 주택가격 굉장히 가격 많이 올라가고, 뭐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많이 올라갔죠. 자, 이렇게 지금 주택가격이 올라가다 보면 우리 자녀가 주택을 앞으로 취득하는 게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라고 판단하시는 부모님이 많기 때문에, 자, 부모님이 이제 뭔가 조언을 해주겠죠. 자, 그리고 요즘 이십 대, 삼십 대 굉장히 똑똑합니다. 자, 물건 하나 사더라도요, 이 스마트폰으로 요즘에는 워낙에 잘 돼 있기 때문에 이 가격 비교도 굉장히 잘하거든요. 그리고 가치 판단도 생각보다 굉장히 꼼꼼하게 잘하시는 이십 대, 삼십 대 분도 물론 많이 있어요. 자, 그런 점들을 우리가, 어, 좀 생각을 해본다고 했을 때 자본 여력이 좀 부족했을 뿐이지 이십 대, 삼십 대도 굉장히 스마트하신 분들이 더 많다라는 말씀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그 국세청에서 나온 제공된 보도자료를 뉴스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세청에서 올해 천오백사십삼 명 부동산 관련 세무조사, 어, 했고요. 그리고 이천이백삼억 원을 추징했다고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전에도 제가 이런 내용들을 좀 다뤘었는데 오늘은 딱 이거 하나만 볼 거예요. 자, 부동산 경기 과열, 편승, 변칙적 탈루행위가 증가하고 있다. 자, 이 변칙적 탈루행위 뭘까? 바로 차용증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요 지금 그림을 보시다시피 지금 자녀예요. 여기가 자녀. 여기가 이제 자녀고 여기가 이제 부모님이에요. 자, 그랬을 때 지금 자녀가 이 고가 아파트, 뭐 고가 아파트가 아니어도 뭐 중저가 아파트더라도 요즘 최근에 차용증을 작성해서 이 많이들 자녀 명의로 또는 자녀가 주택을 취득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은행에서 자녀가 대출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아버지가 부족한 자금, 이 주택 구매 자금에 부족한 자금을 차용증 형식으로 이제 또 수억 원을 또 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은행 대출과 그리고 이렇게 차용증으로 이제 빌린 자금, 그래서 이제 아파트를 취득하게 됐는데, 사실 계약서, 차용증 계약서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약정 이자, 그 다음에 상환 기간, 그 다음에 약정 금액, 뭐 차용 금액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매달 어느 순간에 얼마씩 이제 집어넣겠다라는 그 계좌, 어디로 이제 넣어주겠다. 자, 그리고 나서 어, 이제 완벽하게 차용증을 난 작성을 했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사실 이게 더 문제라는 얘기예요. 사실 저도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이십 대 뭐 대학원 다니고 있고요. 지금 소득이 없는 거죠. 예, 그리고 또 이제 이십 대 지금 취준생이에요. 취준생. 취업을 준비 중인 거예요. 자, 그런데 이십 대, 삼십 대 명의로 이제 주택을 사주고 싶어서 이 차용증 계약서 쓰는 건 괜찮을까요? 라고, 차용증 쓰면 괜찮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 좀 상식적으로 안 맞지 않아요? 차용증이라는 거는 상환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국세청에서 이제 제공한 자료를 보게 되면 부친으로부터 거액을 차입하였으나 생활할 능력이 없어서 이 지금 차용증 계약서를 편, 변칙적 탈루행위로 보고요. 증여세를 과세를 한 겁니다. 자, 일단 기본적인 소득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또 이제 소득이 있더라도 이 상환할 능력과 그 다음에 이제 그 생활 능력이 갖춰진 자녀만이 이 차용증 형식의 계약서를 작성을 해서, 자, 계약서 내용대로 이자 원금을 지불한다면 문제되진 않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렇게 상환 능력이 없고 소득이 없는 자녀, 생활 능력이 없는 자녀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행위 때문에 증여세가 과세가 된다. 자, 이 내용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고 싶었던 내용입니다. 자, 오늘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다가서는 백억 부동산 스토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